팔 페이지.
오십칠 페이지는 왜 안 해요?
거기 했다고 동영상 보라고요, 아줌마. 나 진짜.
아, 아 이거 한 개만 해주세요.
네, 오십칠 페이지 해달라니까 또 해주지 뭐. 그랬어. 네, 또 안녕. 일주일째 다니자. 일단 인수분해. 인수분해의 첫 번째는 뭐다? 공통인수로 묶는 거다. 그 다음 공통인수가 없으면 인수분해 공식을 쓰는 거고요. 공식 쓸 수 있으면. 공식으로 안 되면 이제 특수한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다. 오케이? 그 특수한 방법으로 인수분해 하는 것들이 뒤에 막 나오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우리가 안 했고. 음. 첫 번째 공통인수로 묶는 거, 그런 것들 보이나요? 저 시간에 했지만 일 번 공통인수 뭐가 있어요?
사 엑스 와이.
그렇지, 사 엑스와이로 묶었죠? 그래서 사 엑스와이로 묶으면 뭐 돼?
에, 아, 아니, 이, 이
이.
이 플러스 x가 되나요?
플러스 Y, X. 네.
쓸 수 있겠죠?
네.
네.
다음 이 번은 삼 엑스 마이너스 y로 묶은 걸 공통인수 보이죠?
네.
네.
그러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y로 묶으면 나머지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쓸 수 있겠나요?
네.
음. 그 다음 삼 번은 저 뒤에 두 개의 항을 뭐로 묶으면?
삼.
삼으로 묶으면 다 있을까요? 이 에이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삼으로 묶으면 이 에이 플러스 b. 그래서 공통인수 이 에이 플러스 b가 있으니까 이 에이 플러스 b로 묶으면 앞에서 이 에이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이 에이 플러스 b가 하나 남고 여기서 누가 남아? 플러스 삼. 인수분해 할 수 있다. 공통인수로. 오케이?
네.
그 다음 음흠. 이건 뭐 공식들이죠. 현재 그 이 번에 있는 거 공식, 일 번은 합차 공식 기억납니까? 응. 일 번에 자,
아, 이거는 기억, 아, 삼 번.
뚜뚜뚜뚜뚜 뚜뚜 뭔 공식? A 마이, 아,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 어떻게 인수분해된다? A 플러스 B하고 A 마이너스 B로 합차. 알고 있죠? 오케이? 걔가 이 에이 마이너스 음, 삼 비하고 사 비의 제곱은 누구의 제곱이요?
이비.
그렇지, 이 비의 제곱이죠? 얘가 이 비의 제곱이니까. 오케이? 그래서 다 있으면 뭐야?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에다가 이 비를 더한 거 듣고 있냐?
네.
뚜루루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에다가 이 비를 뺀 거. 가로 안 쳐도 되네. 소괄호 쳐도 되네. 오케이?
네.
뚜루루뚜뚜뚜.
오케이? 그래서 다시 동류항 계산해주면 뭐 되나? 이에이 마이너스 b, 이에이 마이너스 오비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오케이? 이 번도 합차 공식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뭘? x 플러스 이를 더한 거랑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아 얘는 소괄호 쳐야 돼. x 플러스 이를 뺀 거. 오케이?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뭔지 알고 있니? 그래서 얘가 뭐 돼요? 사 엑스 마이너스 일, 얘는 음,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동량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겠다. 오케이? 그 다음 삼 번 뭐 공식인지 기억나요? 어떤 학생이 공식 안 외웠단 게 뭐 공식이에요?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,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.
A 제곱.
인수분해 된다. 뭔 소리야? 내 거냐?
네.
노래주점에 가시려고요?
뭔 말이야?
마음은 좋지 않아요.
쌤 클럽 가요?
뭔 말이야? 얘 뭐라 그러는 거야? 진짜 왜 그래 얘?
어?
너무 졸려.
귀신 들렸어?
나도 계속 자.
깜짝 놀랐네.
아, 졸려 졸려.
뭐가 내 목소리 인식한 거 같지? 뭔가 했어 얘가. 그래서 지금 A가 누구야? A가 이 엑스의 세제곱이죠? 이 엑스의 세제곱이고 얘는 삼 와이의 세제곱이죠? 오케이? 그러니까 A가 이 엑스인 거고 B가 삼 와이인 거야. 그래서 사 번에 바로 쓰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에 뭐야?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구 와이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. 오케이? 그 다음 사 번 이거 얘가 얘, 얘, 왜 얘, 여기다 사 번이라고 써놨냐? 누구냐? 아니다. 아니, 사 번은
A, A, A가 뭐예요? 팔. 아, 잠시만.
아니 그냥
이, 이, 아, 오케이.
음, 네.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좀 더 들어주면 안 될까요?
아, 이거 너무 어렵다. 너무 어려워.
네, 저런 뚜껑 하나.
어.
버리고 좋은 게. 그 다음에 사 번은 일단 뭐로 묶어? 공통인수. 공통인수 뭐예요? 음, 그쵸.
이 에이
이 에이로 묶으면 이 에이로 묶으면 얘가 뭐 되고?
X
x의 세제곱 되고 플러스 팔 와이의 세제곱이 되나요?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는 거는 이제 이 공식이죠.
네. 네.
오케이? 얘는 x의 세제곱, 얘는 누구의 세제곱?
이.
이
이 와이의 세제곱. 그러니까 a가 x고 b가 이 와이인 거예요. 음, 우리 조카 알림 짜놨어. 이 에이에 뚜루루 x 플러스 이 와이 뚜루루 x의 제곱 플, 아, 알아. 플러스라니 촌놈아.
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. 됐니? Understand? 그 다음 오 번도, 오 번은 여기 여가, 여가 뭐인 거? 마이너스인 거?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. 어떻게 인수분해 돼요? A 마이너스 B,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.
쌤, 죄송해요.
네? 네.
영진이? 안 왔어요? 영진이만 왔네.
네, 네. 영진이 아직 안 왔네. 영진 것도 주시죠.
아, 네.
네. 오면 주시죠. 네. 그냥 바로 나눠주면 되나요? 네.
네. 그 입시 설명회만 좀 봐볼래?
네.
입시 설, 그 앞에 어, 안내문.
그 뒤에 안내 했어.
이것이 무엇인가?
이것도 일단 갖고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,
자, 입시 설명회 보면 너네 이제 고등학교 올라간다는 건 대학 가야 된다는 얘기야.
갖고 있어.
네.
이해하지?
네.
응. 근데 너네 대학 입시, 대학 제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?
네.
정확하게 잘 모르지? 응, 대략은 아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잖아. 그치?
네. 네.
그래서 우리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입시 설명회를 할 건데 선생님 예비고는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. 왜냐면 그래야 니네가 생기부를 어떻게 준비를 할지가 나오는 거야, 이제. 이 어떤 방향으로 너네가 내신을 잡아야 되고 생기부를 어떤 방향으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강사님을 좀 모셨어. 이거는 부모님도 들어야 되고 너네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. 그래서 십육 일 날 수요일이야. 일곱 시에 일단 할 거거든. 예, 그러니까 이거 갖다 드리고 뭐 받아와야 돼? 참석 여부 할지 안 할지 받아와야 돼. 알겠? 예. 어.
이건 누구누구 가는 거예요?
이 참석 여부가 저 저희가 참석하는 거예요?
뭐 누구 가는 거예요?
아니 아니 아니. 엄마, 아빠. 예.
그럼 저희는 안 가는 거예요?
어? 아니 너넨 당연히 와야 되는. 너넨 수업하는 날이잖아. <laughs> 니들은 당연히 와 있어야 되는 거고. 응. 부모님의 참석 여부를 묻는 거야. 그래서 어, 잠깐만. 혜민아 육공이 비. 부모님의 참석 여부를 묻는 거거든. 그래서 오셔서 듣는데 거기 강사님 약력을 보면 그냥 뭐 동네 제주도 동네 아저씨 아니.